안녕하세요. 부동산 피디 남승현입니다. 요즘 코로나 백신들 다 맞으셨어요? 네, 저는 아직 젊어서 못 맞는다고. <laughs> 예. 자, 이렇게 코로나가 바꿔놓은 부동산 트렌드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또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 지금 바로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코로나 이후에 우리 일상생활에 아주 큰 변화가 왔잖아요. 부동산에 그럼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가 부동산에 보면은 뭐 생활도 그렇지만 탈중앙화 현상이 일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어떤 도시 중심에서 어떤 생활을 하다가 이제는 외곽으로 나가는 그런 형태가 됐잖아요. 예전에는 집에서는 먹고 자고의 역할이었다면 지금은 거기에 더해서 일하고 공부하고 놀고 운동하고 취미생활하고 이렇게 모든 걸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그러다 보니 집에서 하게 되니까 출퇴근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공간의 제약을 좀 덜 받다 보니까 외곽으로 나가도 되고, 요즘 제가 일을 하다 보면 조금 특이한 것은 엘에이 쪽에서도 오렌지 카운티로 좀 많이 오시고요. 또 실리콘밸리 쪽에서도 오렌지 카운티로 굉장히 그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탈중앙화로 바뀌어가고 있으면서요. 예전에는 부동산 투자할 때는 무조건 지도 이렇게 딱 펴놓고 중심 딱 찍고 이렇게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 바뀌었어요. 정말 세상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디티엘에이, 엘에이나 엘에이 지역은 되려 수그러들고 외곽 지역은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요즘 오렌지 카운티, 뭐 샌버나디노, 리버사이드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그쪽이 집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정말 전쟁 중이라고 하거든요. 오퍼 전쟁이라고 할 만큼. 그래서 이쪽은 지금 작년 대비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되다 보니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올랐는데요. 뭐 엘에이 지역은 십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 외곽 지역은 십오 퍼센트 올랐고요. 또 이렇게 공부하고 놀고 이런 게 이제 모든 게 집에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능을 하다 보니까는 뭐가 되냐면 부동산 시장에서도 이제 single family home, 그러니까 단독주택이 인기가 높아졌고요. 또 코로나, 사실 이거 이렇게 되짚어 보면 코로나 딱 터졌을 때는 아, 큰 집은 이제는 가격이 떨어질 거다라고 했는데 되려 정반대로 대형 주택이라든지 단독주택은 굉장히 인기가 좋아지고요. 예, 뭐 나, 작은 건 또 first home buyer들이 있으니까 그런 건데요. 예, 이렇게 좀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뭐 엔터테인먼트나 스포츠, 취미생활 등이 모든 것이 집에서 이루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듯한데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서도요, 단독주택이 인기가 높아지고 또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면서 큰 집은 큰 폭으로 하락할 거라고 예상했는데 그것과는 다르게 대형 주택들의 인기가 되려 올라가는 추세로 바뀌어가고 있고요. 특히 이제 그 부동산 시장에서 그 탈중앙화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왜냐하면은 집값이 비교적 그 낮았던 지역, 아까 얘기한 그 뭐 샌버나디노, 뭐 테메큘라 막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쪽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같은 값이면 더 큰 집으로 갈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좋은 지역이 인기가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재택근무하고 이러니까 꼭 멀리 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 또 주변 환경도 굉장히 큰 작용을 해요. 뭐 동네에서 운동을 할 수 있다든지, 이제는 어디 막, 어, 뭐 실내 운동하는 거를 꺼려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탈세계화가 되고 있는 것이 지금 코로나의 영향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탈세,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Deglobalization이라 그러잖아요. 에이, 영어를 잘 못해서. 예, 근데 이게 뭐랄까 각자 도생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각각 자기 나라에서 살아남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답답한 게 우리 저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여행을 못 하잖아요. 뭐 아, 이번에는 유럽 여행을 가야 돼, 뭐 이런 걸 못 하니까 굉장히 답답한데요. 그러다 보니 이제 그러면 그게 무슨 탈세계하고 부동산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러는데요. 있습니다. 예, 가족, 이 코로나가 일어나고 나, 그러니까 사, 이런 상황이 생기고 나서 가족에 대한 그 중요도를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 있는 쪽으로 거주를 하게 되고, 또 이제 이 탈세계화가 각자 도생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자급자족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인건비 싼 데서 뭘 하다가 이제는 그게 잘 안 되니까 우리나라에서 하게 되니까 인건비 올라가니까는 상품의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렇게 되면 뭐예요? 쉽게 딱 생각나시죠? 인플레이션. 예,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돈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뭐든지 실물 자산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은 뭐 그래도 가장 좋은 게 주식도 뭐 실물 자산이라고 하긴 그렇고, 금을 사는 것보다가도 부동산 사는 게 훨씬 어쨌든 갖고 있으면 그건 안전하니까. 뭐 그리고 요즘 보면은 뉴스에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 뉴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탈세계화, 그러니까 코로나 시대의 탈세계화가 어떤 인플레이션 현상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는 디지털 혁명이라고 하죠. Digitalization.
하는데 이제 이거는 뭐냐면 그 마찬가지로 코로나 이후에 지금 바뀐 그 행태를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소비자 형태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도 온라인 교육을 하고 온라인 쇼핑을 했지만 이 비대면 생활 속에서는 그 디지털화되는 온라인화되는 게 속도가 굉장히 뭐 한 오 년, 십 년을 앞당겼다 그러더라고요. 또 지난번에 보니까 왜 서울대 김난도 교수님께서 트렌드 코리아 뭐 이천이십일 해서 코로나 이후 시대에는 이제는 방향이 아니라 뭐 속도다 이럴 정도로 굉장히 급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언택트 시대에, 언택트 시대에 예, 쓰나미처럼 이렇게 몰려왔는데요. 진짜 예전에는 뭐 옷이나 사 입는다거나 뭐 무슨 컴퓨터 사고 이런 걸 온라인으로 아마존 정도에서 했지만 이제는 뭐 코스코처럼 월마트처럼 마켓에서 식품을 구입하는 것도 다 온라인으로 구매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속도가 빨라졌다라는 거를 알게 되는데, 그러면 요것은 부동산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느냐. 네, 요즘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 freeway 특히 많아진 차가 있을 거예요. 트럭들이 굉장히 많이 다닌다는 거 운전 막 조심하게 되는데요. 물류창고 부동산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어요. 예, 다 아시겠지만 뭐 작년 다르고 올해 다르고 계속해서 스퀘어 푸트당 뭐 백오십 불 하는 게 엊그저께 같은데 지금 한 이백칠십 불 막 이렇게 가거든요. 창고 매물 같은 게요. 그 대신에 상가 부동산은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물론 지역마다 항상 부동산은 다르다는 거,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상가는 좀 내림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런 예, 온라인 쇼핑의 발전에 따라서. 그리고 여기서 잠깐 제가 정보 하나 공유하는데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내 건물 사서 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이제 에스비에이 loan 받으시는데요. 그 에스비에이 프로모션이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말씀을 드리는데 guarantee fee가 상당히 비싸거든요. 한 삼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그럼 그것도 뭐 한 삼백만 불이면 한 구만 불 정도 되잖아요. 그거 waive 해준다는 거고요. 첫 육 개월 mortgage payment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는 뭐 잘하면 십만 불에서 뭐 한 십오만 불 이렇게 에, 돈을 갖고 들어갈 수 있는 경기 부양책이 있다고 그러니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깐 사이드였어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바뀌어진 그 부동산 시장 트렌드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탈중앙화로 인해서요, 도시 중심에서 외곽으로 이주하는 현상이 일어나고 단독주택이나 대형주택 인기가 훨씬 더 좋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의 그 트렌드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탈세계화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실물 자산을 가지고 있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디지털 시대가 이 기술을 어떻게 내가 잘, 그러니까 디지털 시대를 가고 있고 더 빨리 가고 있잖아요. 그럼 이 기술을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지에 따라서 또 다른 미래를 내가 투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거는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저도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러니까 좋은 생각 나면 제가 또 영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바뀐 세상에서도 성공하는 부동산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아, 요런 건쯤은 한번 좀 생각해보고 뭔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오늘은 예, 코로나 이후에 바뀐 부동산 트렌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도움이 되시고 같이 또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길 바라면서요. 예, 지금까지 부동산 피디 남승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